크기는, 그러니까 집합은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이 있습니다. 유한집합은 개수를 셀 수 있기 때문에 그 함수를 NA라고 지정을 하죠. 근데 무한집합의 경우에는 개수를 셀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무한집합도 어떤 집합이 더 큰지 비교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무한집합의 크기 cardinal이라는 거에 대한 정의를 하자면, 우선 cardinal을 우리말로 하면 기수가 되고, 만약 A에서 B로 가는 함수가 존재한다면 B의 기수가 A의 기수보다 크거나 같다고 정의하면 돼요. 그러니까 그 예로 들자면 A라는 집합이 자연수 집합이고 B라는 집합이 짝수의 집합이라면 Y는 2x에 의해서 A에서 B로 간 함수가 존재하므로 B의 집합의 크기가 A 집합의 크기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역과정인 2분의 1 x에 의해서 B에서 A로 가는 함수도 존재하게 되므로, 즉 A와 B가 1대1 대응이 되게 된다면 두 집합의 기수가 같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먼저 볼 거는 가장 작은 기수를 갖는 무한집합에 대한 얘기인데요. 일단 실수는 실수의 고유한 성질에 의해서 크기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이 무한집합이라면 자연수 집합에서, 그러니까 그 A라는 집합의 어떤 순서를 매겨서 자연수 집합에서 각각 1부터 1, 2, 3, 4 이렇게 쭉 대응을 시킬 수 있겠죠. 즉 N에서, 그러니까 자연수 집합에서 A로 가는 함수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따라서 실수에서 정의된 무한집합이라면 자연수의 기수보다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사실 복소수에 대해서도 이 논리가 똑같이 성립하는데, 복소수는 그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통해서 이 똑같은 논리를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연수의 기수가 가장 중요한데 이 기수를 이 알레프 제로라는 것으로 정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알레프 제로랑 같은 기수를 갖게 되는 집합에 대해 몇 가지에 대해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짝수의 배수 모두 그러니까 y는 kx라는 함수에 의해서, 그러니까 짝수가 아니어도 k의 배수에 대해서도 똑같이 알레프 제로의 기수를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고, 또 정수는 그러니까 정수를 이쪽 부분, 그러니까 정수의 이쪽 부분을 짝수에 대응시키고 이쪽 부분을 홀수에 대응시키면 이게 정확히 자연수 집합과 1대1 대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정수 역시 알레프 제로의 기수를 갖습니다. 그리고 유리수는 약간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하면, 만약 유리수가 p분의 q꼴이라면, 그러니까 어떤 유리수가 p분의 q꼴이면 p 더하기 q가 작은 순서로 배열하고 그냥 그러니까 유리수를 좌표 평면 안에서 얘를 1번, 얘를 2번, 3번 이런 식으로 배열하게 되면 모든 유리수를 자연수에 대해서 1대1 대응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이건 양의 유리수에 국한된 부분이지만 양의 유리수를 음의 유리수랑 뭐 대응하는 거는 이 홀수 짝수랑 비슷하게 하면 되기 때문에 유리수의 집합 역시 자연수와 기수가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실수에 대해서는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데요. 그래서 실수와 자연수 집합의 크기를 비교해보자면 우선 실수랑 크기가 같은 집합을 알아야 합니다. 근데 일단 y는 탄젠트 x라는 함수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, 즉 모든 실수에 대응이 되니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1, 2, 2, 아니 그러니까 이거 잘못됐는데 개구간이고요. 그래서 개구간과 모든 실수가 1대1 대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즉 근데 이 구간을 이렇게 확대 축소하거나 이렇게 옮기는 시행을 통해서 이 실수가 어떤 유한한 길이를 갖는 실수 구간과 기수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네, 그래서 우선 그러니까 그러면 실수와 자연수가 기수가 같다고 하면 어떤 실수에서 자연수로 가는 함수가 존재하겠죠. 그래서 0부터 1 사이에 실수와 자연수 사이에 이런 함수가 존재한다고 하면 이 모든 실수를 이진법으로 표현하면 이런 식이 될 텐데, 즉 그러니까 이진법적으로 표현하면 AI1, AI2, AI3 이런 식이 될 텐데 어떤 B라는 수를 이 FI와 i번째 수가 다르게 잡게 되면 이 B라는 수는 F1부터 모든 자연 그 F 값에 대해서 수가 다르게 되니까 즉 그래서 B에 대응되는